안녕하세요, 순돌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해주시고요. 어제 국내 경기는 역배가 터졌었죠. 제가 모비스는 잘 잡았었는데 전자랜드가 진짜 질 줄은 몰랐네요. 오늘 국내 경기는 잘 맞추도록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배구 경기로 흥국생명 대 인삼공사 경기예요. 흥국생명은 직전 경기 홈에서 칼텍스 상대로 패배했고, 이전 경기 원정에서 현대건설 상대로도 패배했어요. 지금 2연패 중이고요. 칼텍스 상대로 이재영이 커리어 하이 득점을 기록했지만 지금 맹장 수술을 받은 루시아가 결장하면서 좀 화력이 부족했던 경기였어요. 서브에서는 우위를 가져갔지만 범실이 많았고 블로킹 싸움 또한 밀렸던 경기였어요. 인삼공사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현대건설 상대로 패배했지만 이전 경기 홈에서 도로공사 상대로는 승리했어요. 현대건설 상대로 지금 2세트를 빼앗은 이후 3세트 때 리드를 잡았었지만 득점이 다시 터지지 않으면서 역전을 당한 것이 패배의 요점이었던 것 같아요. 지금 현재 루시아의 공백으로 흥국생명 전력에 큰 공백이 생겼어요. 그래서 1차전 때 승리했었던 인삼공사가 2차전 승리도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얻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경기도 인삼공사가 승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삼성화재 대 현대캐피탈 경기예요. 삼성화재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한국전력 상대로 승리했지만 이전 경기는 원정에서 저축은행 상대로 패배했어요. 한국전력 상대로 박철우 대신 피로 누적된 박철우 대신 산탄젤로를 투입했는데 만족할 수 있는 공격 성공률을 보여줬어요. 이 경기에서 낮고 빠른 토스의 강점이 있는 김영진 세터와 산탄젤로가 호흡을 맞추면서 정말 호흡이 정말 잘 맞았던 경기였던 것 같아요. 다만 박철우가 산탄젤로와 같은 포지션이라 동시에 지금 가동할 수는 없고 폐렴 수술로 인해 또 송희채도 결장을 했었어요. 그리고 현대캐피탈은 직전 경기 홈에서 우리카드 상대로 패배했고요. 이전 경기는 홈에서 손해보험 상대로는 승리했어요. 우리카드 상대로 부상으로 결장한 문성민 대신 김지한이 투입했지만 결과는 그렇게 좋지 않았고요. 교체 투입된 최은석도 경기에 대한 반전을 하지 못했죠. 그리고 서브 블로킹에서 밀렸고 범실도 참 많았던 경기였어요.
지금 현대캐피탈은 오켈로를 영입했어요. 이번 경기에 지금 출전 여부는 확실하지 않지만 거의 불가능할 것으로 보이고요. 만약 출전한다고 해도 첫 경기부터 호흡이 잘 맞을 수 있을 거란 생각은 안 들어요. 그래서 이번 경기는 삼성화재가 승리할 것으로 보이네요. 자, 마지막 경기로 농구 경기로 부산 KT 대 원주 DB 경기예요. 자, 부산은 직전 경기 원정에서 안양 상대로 승리했지만 이전 경기 back-to-back 원정에서 전자랜드한테 패배했어요. 안양 상대로 멀린스가 활약해 주었지만 멀린스가 활약해주고 리바운드도 상대 팀보다는 10개나 더했죠. 지금 페이스가 좀 떨어져 있던 양홍석도 잘해주었던 경기였고요. 허훈이 외국인 선수와 호흡이 잘 되면서 팀 승리를 이끌었던 경기였어요. 원주는 직전 경기 홈에서 서울 SK 상대로 승리했지만 이전 경기 홈에서 안양 상대로는 패배했어요. 서울 SK 상대로 그린이 무려 40득점이나 하면서 코트를 지배했던 경기였어요. 김종규를 제외하고는 두 자릿수 득점한 국내 선수는 없었지만 이날 그린이 아주 그분이 오시면서 엄청난 활약을 했었죠. 만약 이 경기에서 그린이 활약해주지 않았으면 좀 힘들었을 것으로 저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현재 원주는 부상 공백이 많기 때문에 그린이 또 그만큼의 활약을 해줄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저는 이번 경기는 부산이 승리할 것으로 보이네요. 세 경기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최종 픽으로는 인삼공사 승, 삼성화재 승, 부산 KT 승이에요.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리지만 제 영상 보시고 세 경기 중 마음에 드시는 것만 골라서 조합하셔갖고 가시는 걸 저는 추천드려요. 제가 3개 드린다고 해서 3개를 다 가시는 것보다 2개만 가시면 아무래도 확률이 더 좋으니까 욕심을 조금만 버리시고 두 폴더씩 가시는 걸 저는 추천드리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해주시고요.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